네, 더 먹고 그냥 먹는 걸로 해요, 뭐.
만나시게 되겠네요.
네.
<laughs>
<laughs>
어차피 100세 이하는 다 <laughs> 키도 2m 밑은 다 똑같습니다.
다 친구예요, 다 친구. 예. 아, 그럼요.
<laughs>
예.
아, 소감을.
소감이 뭐 있어요? 그런 거 없이요. 자, 이제 두 번째 판.
이 박동환 선수 같은 경우에 거리를 벌려서 긴 자세에서 상대방이 공격이 들어올 때 그거를 약간 받아서 잡치기, 뭐 밭다리, 안다리 이런 식의 공격 유형을 선호를 하는 선수입니다. 뭐 덧거려도 네.
소위 말해서 이제 받아먹는 스타일. 예, 예.
그렇지만 또 박정민 선수 역시 약간 좀 비슷한 스타일이거든요. 안다리, 뭐 후리 이런 식으로 양 선수 모두 들배지기보다는 여러 가지 다른 기술을 좀 구사를 하죠.
예. 시작. 자, 먼저 한 다리를 버티고 있는 박정민. 한 다리 그러나 풀려났고요. 자, 이번에는 박정민 선수의 승리. 1대1입니다.
맞습니다. 이 무리하게 박동환 선수가 안다리 기술에 들어가면서 박정민 선수가 밀어치기 기술로 마무리를 했죠.
예, 예. 내년 설날 대회는 이제 수원에서 펼쳐지고요. 예.
그때는.
그때는 진짜 관중들이 좀 들어오셨으면 좋겠는데.